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뭘 해볼 거냐면 무보보 소라카를 가보려고 하는데, 일단 이거 만들어주고요. 이제 조합 같은 경우는 옛날에 했던 그 리롤 리산드라처럼 조합을 갖추고 악의여단 시너지를 소라카한테 주도록 할 겁니다. 천천히 가보도록 할게요. 그림자 장갑, 여기서 지팡이 아니면 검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아이고, 너무 세게 맞았는데? 자, 여기서 지팡이를 좀 먹어야 되는데, 곡궁? 일단 좀만 돌려보겠습니다. 소라카 이성 너무 좋고, 여기까지. 다음 턴에 지팡이가 좀 나와줘야 되는데, 좋아요. 자, 이거는 그림자 무대를 만들고 일반 복원을 주도록 할게요. 이게 데미지는 좀 더 강해가지고. 자, 일단 악의여단은 없지만 잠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천천히 바나나를 날리고 있다가 스킬 한번 던져주면, 어? <laughs> 아, 데미지가 생각보다 좀 별론데요? 아, 근데 이거는 아직 악의여단도 없고 풀템도 아니어가지고 잠시 후에 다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 덱을 한 3번 정도 해봤는데 블라디 삼성도 꽤 중요하더라고요. 이게 앞라인이 좀 부족해가지고 계속 천천히 돌려주겠습니다. 지팡이. 이러면 일단 소라카 풀템. 이거 악의여단이 나왔는데 넣어주겠습니다. 아이고, 여기는 지금 저랑 좀 겹친 것 같은데, 자, 일단 스킬 한번 사용하면 이런 식으로. 아, 블라디 삼성 좋습니다. 자, 이러면 업하고 다 재생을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 잘 모여있거든요. 이렇게 모여있으면 스킬 한 번에 이용? <laughs> 오, 진짜 생각보다 더 잘 나오는 것 같은데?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문제는 소라카가 나중에 스킬을 좀 삑낼 수가 있는데 그것만 아니면 꽤 강한 힘을 보여줍니다.
자, 일단 레벨업하고 기원자. 자, 이제 기원자까지 들어가서 아까보다는 좀 더 마나를 <laughs> 빨리 채울 거거든요. 좋아. 자, 이렇게 스킬 한번 던져주고. 자, 은근히 많이 마나가 빨리 차요. 좋습니다. 확실히 악의 여단이 있다 보니까 금방금방 마나 회복을 하죠. 좋았고, 이거를 만들어주도록 할게요. 마음 같아서는 스태틱을 만들고 싶었는데 그래도 앞라인템이 있으면 굉장히 괜찮아가지고. 와, 잠깐만. 아니 이거 진짜 좋은 거 아니야? 좀 장난으로 3판 정도 계속하고 있는 건데 의외로 좀 괜찮은 거 아니야 진짜? 악동컷. 자, 여기서는 남는 거를 가져올게요. 허리띠. 자, 여기는 6만각인데, 자, 이렇게 모여있으면 소라카가 한 번에 잡죠? 뿅? 진짜 이거 뭐지? 느낌 있습니다.
모두가 이제
니코. 아이번 붙여주고, 자, 계속 삼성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좋습니다.
여왕이다.
오케이. 자, 이러면 소라카 한 마리 남았는데, 자, 이거는 주롯을 만들어주도록 할게요. 자, 다음 턴에 바로 소라카 삼성을 찍고 저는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방금 소라카 스킬이 좀 삑났는데 이러면 좀 애매한 거예요. 이번엔 좀 잘 썼고. 근데 이거 소라카 죽으니까 딜이 아예 없는데? 가렌! 남은 소라카는 단 한 마리.
정의의 빛으로.
일단 삼성 소라카인데 데미지 한번 볼까요? 자, 한번 던져주면, 어? 살짝 더 약한 것 같은데? <laughs> 아, 아니겠죠? 자, 비록 소라카는 죽었지만 확실히 우리 블라디 굉장히 단단해요. 자, 여기는 망각대. 자, 잘 모여있거든요? 뿅! 오? 진짜 괜찮은 거 아니야?
자, 이거 up하고 볼베를 넣어줘도 되는데 가렌 넣고 다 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스킬 한번 던져주면, 어? 아니 7초 만에 끝났는데? 자, 여기는 악동deck인데 지금 삼신비술사라서 딜이 별로 안 들어갈 것 같거든요? 어? 아니 이거 상대 30비인데 이렇게 딜이 많이 들어간다고? 가렌. 자, 이제 남은 상대가 여기, 여기, 다신비 value 이렇게 남아있거든요? 천천히 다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여기는 블랑이 한 대 맞고, 어? 아니 빛의 인도자가 터졌어야 됐는데 한 번에 죽어가지고 안 터졌거든요? 살짝 당황스럽네. 엔지오. 자, 다시 갑니다. 자, 바나나를 좀 던지다가 스킬 한번 사용하면 뽕! <laughs> 그리고 가렌도 있기 때문에 마저를 잘 깎아줍니다. 자, 여기 르블랑과 다신비 value인데 르블랑이 졌네요. 브렛 볼게요. 자, 갑니다. 여기는 다신비인데 가렌이 마저를 좀 깎아주면 되거든요. 오, 일단은 한 번에 안 죽고, 자, 이번 두 번 던지면 좋습니다. 아, 근데 이 덱에 확실히 좀 가렌을 써주는 게 좋은 것 같긴 합니다. 굳이 뭐, 어? 확실히 4신비라 좀 단단하긴 해. 덧발 먹을게요. 자, 이거 배치를 조금만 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소라카가 스킬만 좀 잘 써주면 되거든요. 자, 소라카 바로 스킬 던져주고, 어? 이거 지금 한 번에 죽은 거는 가렌이 이번엔 먼저 마저를 깎아줘서 그렇죠? 확실히 가렌은 필수야. 어? 끝났네요. 오케이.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소라카를 한번 키워봤는데 의외로 한번 <laughs> 써볼만 했었던 그런 덱이었던 것 같아요. 좋아요.
가봅시다. 오, 자, 여기 악동 제일 괜찮은 상대 같아요. 왜냐면 악동 친구 같은 경우는 또 죽고 나오고 죽고 나오고 하는 친구이기 때문에 연속으로 죽여주기 좋습니다. 아이고. 자, 워익 지금 예열 잘하고 있어요. 계속 날아들어가지고. 오호라. <laughs> 아, 너무 잘 싸우는데? 자, 이거 안 죽죠? 지금 제가 철갑도 있어서 AD 평타 딜로는 잘 안 죽습니다. 좋아요. 워익 혼자 다 정리할 만한데 이 정도는 단단해요. 마저는 많이 깎였지만. 좋아요. 와, 이거 대박인데? 지금 알게 모르게 생각보다 <laughs> 좀 잘 풀리고 있어가지고 아, 좋습니다. 또 세트도 AD들 강해서 부딜러까지 있기 때문에 좀 더 괜찮죠. 얘가 또 양념을 해줘가지고 워익이 한 번에 잡는데 도움을 또 주기도 하고요. 아우, 좋았고. 이거 너무 잘 맞는데? 세트랑 워익 좋습니다. 또 얌체같이 체력 없는 것만 골라 잡아가지고. <laughs> 이거 후반에도 좀 잘 싸우긴 잘 싸워요. 알게 모르게. 좋아요, 좋아요. 살짝 배치가 좀 이상했는데, 자, 이거는 아, 뭐야, 템 안 들어간다. 또 버그가 걸려가지고 잠시만요. 이거 얘 줄게요. 이렇게 간다. 일단 30비기 때문에 그 르블랑 데미지는 1도 안 아프거든요. 하지만 AD는 좀 아픈데 라고 말하려고 했지만 철갑까지 있습니다. 철갑을 두른 듯. 아. <clears throat> 깨달았으니까 다음 판 가볼까요?
까꿍.